작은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은 원룸 유선청소기 사용자라면 이 신일 유선청소기를 꼭 고려해보세요. 가볍고 아담한 디자인으로 한 손으로도 쉽게 다룰 수 있어 피로감 없이 청소가 가능하며 무게가 2kg에 불과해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io.
강력한 흡입력 400W와 H12급 HEPA 필터, 분리형 먼지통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확실하게 제거하며 필터와 바퀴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이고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연장관과 다양한 브러쉬가 포함되어 틈새, 바닥, 털 관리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사용자들은 가볍고 품질이 좋아요. 사이즈가 작아 사용이 편리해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